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보드게임인 장기와 체스. 두 게임을 다 해보신 분들이라면 짐작하셨겠지만 장기와 체스는 같은 기원을 가지고 있다. 오늘은 장기와 체스에 대해 알아보자. 6세기경 인도 굽타 왕조 시대의 한 왕이 바라문의 고승에게 아주 재미있는 게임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을 하며 다음과 같은 특성을 살리라고 명했다. 깊이 생각할 수 있게 하고 주의를 집중할 수 있게 하며 선견과 지혜를 필요로 하며 찬스를 포착하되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우며 재밌어야 한다. 왕의 명을 받은 고승은 몇 날 며칠을 연구한 끝에 전쟁을 모델로 만들어 이것을 왕에게 바치니 왕이 크게 기뻐하며 신전에 보존토록 하였다고 한다. 이것이 장기와 체스의 기원이 되는 차투랑가이다. 차투랑가는 고대 인도어의 범어로서 차투는 넷, 랑가는 구성원을 뜻하는 말로 이는 고대 인도군이 코끼리, 말, 전차, 병졸로 이루어진 사군 편제였기 때문이다. 차투랑가는 이후 동서양 양쪽으로 전파되게 된다. 서쪽으로 인도 북부 지역을 정복한 페르시아 제국에게 전해지고 이것이 다시 유럽으로 전파되어 체스가 되었다. 동쪽으로는 불교의 전파와 함께 동아시아로 전파되며 장기가 되었는데 하나의 규칙으로 합쳐진 체스와는 달리 장기는 중국의 샹치, 한국의 장기, 일본의 쇼기로 기물의 모양과 규칙이 분화한다. 한국의 장기는 초한지를 모티브로 제작되어 왕이 초와 한으로 구분된다. 중국의 샹치도 초한지를 모티브로 했을 것이라 생각하기 쉬운데 장과 수로 구분된다. 그리고 샹치와 장기의 왕은 궁 안에서만 움직이며 이를 보좌하는 사가 있다면 일본의 쇼기는 서양의 체스와 같이 이동 범위에 제약이 없다. 샹치는 가운데 장강이 있어 코끼리는 강을 건널 수 없는데 이는 실제 중국의 지형적인 특성에 따온 것이라 생각된다.